이번 시간에는 지수 단원에서 지수가 음의 정수인 식의 계산에 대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가 음의 정수인 식의 계산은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하나는 지수에 만약에 음수가 들어있다면 우리는 이 값을 분수로 처리하게 되는데 2의 마이너스 3승이라고 한다면 2의 3승분의 1, 즉 8분의 1로 처리가 되는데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무엇이냐면 2의 마이너스 4승 더하기 2의 마이너스 5승 계산이 좀 오래 걸리는데요. 이걸 빠르게 하는 법을 알려드리면 이 둘 중에 차수가 낮은 걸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2의 마이너스 4승을 2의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2의 마이너스 5승 곱하기 2의 1승으로 처리하게 되면 2의 마이너스 4 그대로가 되고요. 플러스 2의 마이너스 5승이 되겠죠? 그럼 얘는 간단하게 보면 2의 마이너스 5승이 두 개 있는 거고 2의 마이너스 5승이 한 개 있는 거기 때문에 더하면 3개의 2의 마이너스 5승이 됩니다. 이 두 가지 규칙에 유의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식의 값을 구하시오. 첫 번째, 우리가 1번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자, 모든 지수에 0이 들어가면 항상 1이기 때문에 이 앞에 값은 1로 처리가 되고요. 자, 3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1승이기 때문에 얘는 3의 마이너스 1승의 마이너스 3승이고 지수 법칙에 의해서 1의 3, 3승, 1 플러스 27, 정답은 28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계산은 너무너무 잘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눈에다가 아주 익혀두세요. 자, 3의 10승 더하기 3의 마이너스 12승 분의 3의 마이너스 10승 플러스 3의 12승인데요. 여기서 유의할 점은 이 둘의 차가 22로 똑같고 여기 둘의 차도 22로 공통입니다. 그럼 우리가 적절히 이걸 정리했을 때 위아래 값을 같아지게 할 수 있는데요. 잘 보시면 분자에서 제일 큰 값은 3의 12승이고요. 분모에서 제일 큰 값은 3의 10승이죠. 그럼 제가 밑에 거를 적절히 정리해서 3의 12승으로 바꿔주는 거에 포인트를 맞춰준다면 분자 분모에 얼마를 곱해야 되냐면 3의 2승을 곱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유의할 점은 분자는 정리하지 않고요. 분모만 전개합니다. 분모를 전개해주면 3의 12승 플러스 이렇게 전개해주면 3의 마이너스 10승이고요. 자, 분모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분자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10승 플러스 3의 12승 그리고 여기 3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여기 3의 12승 플러스 3의 마이너스 10과 3의 12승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같아지면서 약분이 되고 정답은 9가 됩니다.